신발 벗고. 어때요?
아, 그냥 주는 건가?
네. 웰컴 드링크입니다.
아, welcome. 한번 welcome drink가 이렇게. 어.
예쁘지요?
아, 티켓 받으세요.
네. 어, 그리고 여기 이렇게, 어, 이거 리플렛, 리플렛입니다.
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원래 리, 이거 원래 Will you marry me니?
아니요?
<laughs>
그것도 제가 만든 건데요.
잠깐만, 이거 뭐야? 이름이 적혀있잖아.
네.
아, 이게 뭐야? <laughs>
여기는 리플렛이요.
네. 이게 뭐야? 청첩장이야?
그리고 아니요, 리플렛이요.
아, 아니, 아니. 아주 그냥
여기 사진전 리플, 리플렛이에요.
이제 그만 데려다 줄래?
<laughs> 이건 도록이에요.
아, 나 한 달, 아, 아, 잠깐만 펴는 거 좀 도와주세요. 오른쪽 이 누구? 아, 아 너구나.
저예요.
어렸을 땐 좀 예뻤네. 잠깐만. 미안. <laughs> 장난이에요.
귀찮아요.
에이씨. 아,
여기까지예요.
아 이게 끝이에요?
네, 여기 안에 사진 더 있으니까요.
어?
미니 배너.
아, 정신이 아득해진다.
이거 거꾸로 읽으면 왜?
난. <laughs>
왜?
아, 예, 예쁠 때네. 아, 이것도 예쁠 때네. 어, 이것도 예쁠 때네. 어, 이것도 예쁠 때잖아. 뭐, 지 예쁠 때만 다 찍어놨어.
여기 제목이 있어.
어, 예쁠 때다.
나름대로 전시의 제목이.
어, 이것도 예쁠 때다.
저 노래 못하는 놈 좀 꺼주. <laughs>
잘하는.
아, 진짜 이거. 그래서 네가 오늘 지금 프로포즈 하는 건가 나한테?
어, 내가 먼저 하는 거야.
<laughs> 반지 어딨어, 반지?
저기,
<laughs> 진짜 있어? 뻥치지 마.
저기.
아, 진짜 있어? 진짜 있어?
진짜 있어.
아, 와, 아, 그러네. 오늘 맞네. 오늘 나, 오늘 나오는 날이었네.
어.
아, 진짜다. 근데 이거 내가 산 거잖아. <laughs> 미쳤다리.
티켓, 브로셔,
음, 도록, 도록, 도록.
도록, 도록, 도록.
어, 굿즈도 있어.
굿즈, 응.
와, 이거 웰컴 드링크도 있고.
응.
새벽 세 시까지 만든 풍선.
<laughs> 아까 너무 급하게 붙이느라 사진 모양까지는 생각을 못했어. 짜잔! 이거 약간 그거 같아. 마이크.
<laughs>